자, 기출풀이 AS입니다. 좀 뭐 보강을 좀 해야 될 부분도 좀 있고 한 부분들을 뽑아가지고 뭐 오타라든가 이런 부분들, 보강해야 될 부분들 좀 뽑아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laughs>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문제 좀 보겠습니다. 2019년도 1차 독서교육 쪽입니다. 1차 2교시 A 14번 문제. 독서교육 연수에 참여한 사서교사들이 나눈 대화 일부인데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보니까 이제 이게 독서교육의 방법에서 이제 나오는 부분이에요. 독서교육 방법에서 나오는 부분이고, 이 원리를 보니까 적자의 원리를 구현한다. 그러니까 적자의 원리를 구현하기 위한 전략 뭐 이런 게 나오죠. 그럼 이 적자 원리 구현하기 위한 독서 교육의 방법의 원리인 거예요. 독서 교육 방법의 원리 가면은 뭐 적자의 원리, 적서의 원리, 적기의 원리, 또 뭐야 인간관계의 원리 뭐 이런 것들 등등 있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적자의 원리를 구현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 중 하나가 독서의 개인차 알맞게 지도한다는 것인데, 우선 학생 개개인의 독서 능력과 독서 흥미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러니까 독서 능력과 독서 흥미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본다고 한다면, 제가 일단 1차 해설할 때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책의 내용들을 보다 보면 개인차 알맞도록 지도할 때 독서 목적, 독서 요구, 독서 능력, 독서 흥미에 알맞게 지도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개인차의 그 포인트거든요. 그러면 위에 있는 독서 능력과 독서 흥미가 이게 개인차의 포인트로 짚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독서 능력과 독서 흥미가 개인차의 포인트로 잡혀 있죠. 그럼 나머지 두 개가 요거란 말이에요. 독서 목적과 독서 요구. 그래서 독서 목적과 독서 요구를 이렇게 써놨는데, 또 이 그 같은 내용을 변호 교수님 책 이제 같은 내용을 또 찾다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개별 교육 있잖아요. 개별 지도 쪽에 가면은 독서력과 개인차 파악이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이거는 418페이지, 419페이지 요때쯤 나오는데요. 개인차 파악이라고 해서 뭐가 나오냐면 처음에 독서 능력, 독서 흥미 이게 나와요. 똑같이 독서 능력, 독서 흥미, 능력과 흥미가 여기 나오고, 그 다음 단계 독서력과 독서 생활이라고 나옵니다. 독서력, 독서 생활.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군데, 그러니까 독서 교육 방법을 다루는 그 챕터, 큰 챕터는 맞고요. 앞에는 원리에서 다뤄져 있던 개인차를 보기 위한 부분에 대한 언급과 개별 교육 시에 다뤄진 언급이 공통적인 게 두 개에다가 차이가 있는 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게 좀 특이했어요, 케이스가. 그래서 이 독서 능력과 독서 흥미는 대화 내용이 있으니까 빼고, 여기서는 이제 독서력과 독서와 생활까지 쭉, 왜냐면 이제 공부를 하셔서 이제 이걸 좀 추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독서력과 독서 생활까지 포함을 시켜서 푸셨으면은 이게 더 맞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중에서 택 2 하시면 되는 거예요. 독서력, 독서와 생활, 독서 목적, 독서 요구까지 들어가서 이 중에서 택 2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출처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독서 교육에서 하나 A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